딸바보 주식입니다. 오늘은 에어비앤비 이 편, 성장하는 라이프 플랫폼 회사 편입니다. 에어비앤비는 지난 이월 이십오일 시장 종료 후 사 분기 실적 발표를 했습니다. 매출액이 팔백오십구 밀리언으로 재추정치 육백팔십일 밀리언 및 시장 컨센서스 칠백사십팔 밀리언을 크게 상회했습니다. 코로나 상황에서도 매우 강한 실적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기존 여행사와 매우 차별화된 결과를 나타내었습니다. 에어비앤비는 코로나를 계기로 더 강력한 라이프 플랫폼 회사로 진화한 것으로 보입니다. 코로나 이후 더 많은 것이 기대되는 회사입니다. 본 내용은 개인적 의견입니다. 본 영상에서 세 가지 주제를 다루겠습니다. 첫 번째, 코로나로 더 강해진 회사. 두 번째, 향후 성장이 기대되는 이유. 세 번째, 성장주에 대한 valuation challenge입니다. 첫 번째, 코로나로 더 강해진 회사 내용 보시겠습니다. 에어비앤비는 이천이십 년 코로나로 창사 이래 처음으로 역성장을 경험했지만 코로나로 인해 새로운 수요를 창출했습니다. 코로나로 재택근무가 늘어나면서 일과 여행의 경계가 모호해지고 전에 없던 종류의 장기 투숙객을 증가했습니다. 또한 일반적 비행기 여행에 부담을 느끼면서 근거리 여행 시장이 급성장했습니다. 또한 해외여행이 아닌 국내 여행 시장이 성장했습니다. 꼭 비행기를 타지 않아도 차 타고 몇 시간 나가면 자기가 사는 곳 주변에 여행할 장소가 많은 것을 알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마케팅 비용을 획기적으로 줄이고도 기존의 구십오 퍼센트 효과를 낼 수 있는 구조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 결과 지난 사 분기에 에어비앤비 매출액은 팔백오십구 밀리언 유에스디로 전년 대비 이십이 퍼센트 역성장을 기록했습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국내 여행사와 비교해보면 국내 하나투어 경우에는 같은 기간 구십오 퍼센트 역성장을 기록했습니다. 미국 부킹홀딩스 경우 같은 기간 육십삼 퍼센트 역성장을 기록했습니다. 코로나 상황은 여행업계에 거의 사형 선고이기 때문에 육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역성장이 흔한 일입니다. 그런데 에어비앤비가 같은 기간 이십이 퍼센트 역성장했다는 것은 엄청난 경쟁력을 입증한 것입니다. 반대로 팬데믹이 종료되면 얼마나 강한 리바운드가 나올지도 기대하게 하는 결과입니다. 두 번째, 향후 성장이 기대되는 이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차트는 에어비앤비 과거 매출액 및 향후 딸바보 주식 매출액 추정치입니다.
에어비앤비는 코로나 전에도 매년 삼십 퍼센트 이상 고성장을 하던 회사입니다. 그런데 회사 규모가 커지면서 당연히 성장률은 둔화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로 인해 앞서 말씀드린 다양한 신규 수요가 발생하여 향후 에어비앤비는 기존 수요 증가 그리고 신규 수요 가산 효과로 앞으로 장기 성장성에 오히려 더 유리한 구조로 코로나가 회사를 진화시킨 것으로 보입니다. 주식시장에서 이미 많은 회사는 코로나 이후 회복을 선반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계속 상승할 수 있는 주식은 코로나 리바운드 플러스 코로나 시대에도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도 고성장을 이어갈 수 있는 성장주가 될 것입니다. 저는 에어비앤비가 코로나 기저효과에 따른 강한 반등 후 그 후에도 구조적으로 지속적 고성장을 이어갈 것으로 봅니다. 앞서 말씀드린 기존 수요 성장 그리고 신규 수요 가산뿐 아니라 회사는 라이프 플랫폼 회사로 진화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코로나 시대에 에어비앤비 앱 내에서 간접 여행을 하면서 보내는 시간이 증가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도 여행 계획하실 때 여기저기 서치해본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에어비앤비 서치하면서 간접 여행하다 보면 시간 가는지 모릅니다. 또한 여행에 부수하는 현지 액티비티, 어메니티, 렌트카, 부동산 등으로 사업을 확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씨이오 브라이언 체스키는 이번 실적 발표에서 상당히 의미 있는 발언을 했습니다. 코로나 시대에 여행의 특이한 현상을 발견한 것입니다. 약 사십 퍼센트 고객이 날짜와 장소를 특정하지 않고 여행을 검색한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인류의 귀차니즘을 해결한 회사가 위대한 회사가 되었습니다. 여행 또한 항상 가고는 싶은데 언제 어디로 갈지 누군가 잘 알려줬으면 하는 마음이 누구나 있습니다. 에어비앤비는 이 수요를 충족시키는 검색 에이아이 시스템을 고도화하고 있습니다. 에어비앤비 앱에 들어가면 나보다 나를 더 잘 아는 에어비앤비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과거 아마존 쇼핑 산업에서 아마존이 한 획을 그은 내용이 생각나는 대목입니다. 마지막으로 성장주 valuation challenge에 대한 고민입니다. 에어비앤비는 비싼 주식입니다. 어떤 valuation 잣대를 들이대도 비쌉니다. 그런데 주식시장에서 항상 비싼 주식들이 다수 있습니다.
쇼피파이가 대표적입니다. 아마존 또한 이천 년대 초반 비싼 주식의 대명사였습니다. 비싸다고 안 사면 계속 그 주식을 살 수 없는 그런 주식들이 있습니다. 저는 에어비앤비가 그런 주식이 될 것으로 봅니다. 항상 비싼데 더 비싸지는 주식의 공통점은 bottom line보다 top line 성장성, 그리고 향후 중장기 성장 가시성입니다. 그 점에서 저는 에어비앤비가 앞으로 계속 비싼 주식으로 남아있을 것으로 봅니다. 제 에어비앤비 과거 영상 댓글도 그렇고 해외 에어비앤비 관련 컨텐츠 댓글을 봐도 공통된 의견입니다. 그 의견들은 에어비앤비가 좋은지는 알겠는데 너무 비싸서 못 사는 투자자들이 많은 주식입니다. 반대로 얘기하면 조그만 싸지면 사려고 하는 수요가 많은 주식이기도 합니다. 저는 이천이십일 년 올해 에어비앤비는 분기 흑자를 구조적으로 실현시킬 것으로 예상합니다. 시총 기준 벌써 에스앤피 오백에 편입되고도 남는 그런 마켓 캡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말, 올해 말 당연히 에스앤피 오백 편입 이슈가 대두될 것입니다. 일 년 전 테슬라 그림입니다. 오늘은 에어비앤비 이 편 성장하는 라이프 플랫폼 회사 제목으로 살펴보았습니다. 에어비앤비는 글로벌 여행사들이 망가지는 코로나 상황에서 엄청난 적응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올해 하반기부터 팬데믹 종료로 기존 수요 증가가 예상됩니다. 씨이오 브라이언 체스키는 코로나 레슨을 절대 잊지 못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회사는 코로나로 인해 향후 장기 성장성 가시성이 더 높아진 것으로 보입니다. 향후 주도주는 코로나 회복은 물론 코로나 리바운드 이후에도 성장하는 그림이 나오는 회사일 것입니다. 저는 에어비앤비가 그 조건을 만족하는 회사로 봅니다. 정리합니다. 첫 번째, 이번 사 분기에 에어비앤비는 기존 여행사와 차별성을 강력하게 증명했다. 두 번째, 에어비앤비는 코로나로 구조적으로 더 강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에어비앤비는 비싸지만 앞으로 더 비싸질 수 있는 주식으로 보입니다. 이상 오늘 영상 마칩니다. 좋아요, 구독 항상 감사합니다.